뭔 일이야 이게?
원하는 것을 계속해서 저한테 강요하는 게 저는 힘들었어요. 이제 오빠는 이렇게 입고 이렇게 말하고 이렇게 머리 자르고 이렇게 했으면 좋겠어.
뭐야? 진짜?
이제 근데 좋겠어가 아니라 다른 건 하지 마. 안에 문구는 이걸로 수정해라. 뭐 정말 무슨. 그래서 제가 영어 학원을 가겠다고 하니까 그것도 하지 마. 친구들 만나러 간다고 했더니 그것도 하지 마. 나가지 마. 아무것도 하지 마. 그냥 집에서 살림만 해.
어쩌면은 자라온 환경도 많이 달랐고, 뭐 예를 들어서 저희 아버지는 굉장히 가부장적인 분이었고, 뭐 하나의 예로 저는 평생 아버지가 무거운 물건을 드는 걸 본 적이 없었거든요. 이 사람의 사랑스러움을 그냥 제 정의로 마음대로 미안했던 시간들이 분명한 것 같아요.
한번 해보겠다. 그냥 나를 지켜봐달라 하면서 저도 좀 오빠한테 뭔가 보여주고 싶었던 것 같아요. 그래서
아. 어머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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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어머.
야, 야, 야.
와.
이분 대단한 분이네, 우리.
어떤 걸 할 수 있을까? 뭐 이렇게 고민하면서 이제 찾게 된 사업인 것 같아요. 중복되지 않게끔 지난번에 하신 것처럼 진행하면 되잖아요.
그렇구나. 아이고, 아이고.